어떻게 해야 되지? 음, 가두고, 어? 어? 강아지가 뒷걸음 친다? 흠, 음, 도저히 모르겠는데. 일단 열어주면 가가고. 흠. 어, 임마. 빛이 안 닿네. 야, 전혀 모르겠는데? 저 불이 왜 저기로 들어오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지금 꺼보자. 아마 저 해파리가 가운데까지 몰지 않을까. 뒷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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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걸음. 어? 야, 이 강한 자식? 쫄았구나. 많이 쫄았어. 자, 이제 여기에 저 해파리 자식을 넣어주는 거지. 자, 이리 오렴. 그 다음에 저 원래 위로 가야 되는데 해파리가 밑으로 가고. 야, 지금 가야 돼. 오케이.
휴. 여기 불이 들어온다. 이거 참 어렵게 되어 있구만. 해파리를 이용해야 되겠어. 계단, 아니, 사다리가 있고, 여기 불이 들어오고, 여기 막혀있고, 아마 이 막혀있는 두 개는 저 위에 있는 강아지들이고, 자, 여기서 올라가게 한 다음에, 자, 한 칸, 두 칸 올라가고, 자, 거기로 간 다음에 강아지 물러나게 한 다음에 지금 켜주고 빠져준 다음에 이렇게 하나 열렸죠. 자, 여기 끈 다음에, 자, 여기 간 다음에 내려간 것을, 자, 오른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자, 여기, 여기서, 여기서부터 중요해. 빠르게 가야 돼. 올려주면은 나도 빠르게 따라간다. 자, 불빛을 보고 봐, 올라가지. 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여기 아니고 여기. 여기 불빛을 밟은 다음에 뒤따라가. 걸음질, 뒷걸음질. 자, 내려주고 빠르게 빠르게 사다리 사사사사 꼼짝꼼짝꼼짝꼼짝 한 다음에 이 멍멍이가 문제인데, Come on, come on, come on boy. 뭐야 이거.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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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후. 휴. 아, 올라가게 한 다음에 동시에 두 개를 따닥? 그거 좋구만. 자, 여기 온다, 오게 한 다음에 티크티크. 자, 지금 빠르게 올라가서 톡, 톡. 꼴바쭈.
거기로 가냐? 오케이. 나이스 맨. 얼어붙은 땅콩처럼. 너 어디 갈 거야? 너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거기로 갈 거야? 나 여기로 달려서 큐. 어. 여기 있다, 할아버지. 아, 얘는 자꾸 염탐하네, 스토커하네. 음흠. 저 마법에 관한 책이겠지? 어? 어디 가는 걸까? 일단 올라가지고. 왜 올라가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올라가. 어, 여기 아까 부셔졌던 그 집이죠? 그냥 쳤는데 이걸 맞추네. 자, 내려가고 저기 문을 열어주고 강아지를 내쫓아야 되는데 생각해보자. 음, 일로 끝까지 와봐. 하! 아! 아! 와우. 잘 먹네. 어려운데 여기? 빛의 심판으로. 어!
올라갔다. 아, 올라갔을 때, 아, 저 위를 쳐다보고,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 간 다음에 그러면은, 어? 음, 되게, 자, 못 오게 한 다음에, 가게 한 다음에, 아, 여길 닫으면은, 아우, 십팔. 아! 깨달았다. 깨달음을 얻어버렸다. 자, 아, 이거였네. 아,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했냐? 딱히 여긴 열 필요가 없지. 혹시 말하자면 여긴 열 필요가 없었어. 혹시 모를까 열고, 내려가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자, 따라가. 닫고 올라가겠죠? 그때 여기로 가. 자, 오른쪽으로 가서 내려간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고, 그는 막힌 곳을 보고 밑으로 내려간다. 그렇지. 자, 이렇게 강아지를 내쫓고 나 내려가면 되는 부분. 깔끔한데 좋았다. 할아버지 여기 있어? 너 어떻게 다 알고 쳐다보냐? 뭐 찾고 있는 거야? 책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또 팔이야. 여기 같이 해야 되는데? 아, 또 팔이야. 이거 뭐야 이거. 자, 끄고 어디로 가는지 보자. 여기로 간다. 그 다음에 올라간다. 그 다음 왼쪽으로 간다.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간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간다. 그 다음에 밑으로 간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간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지? 아, 여기로 왔을 때 켜야 된다. 올라오지 마라. 다시 내려가라. 내려오고, 자, 내려가, 나, 내려가서 불 킨, 내려오고, 그 다음에 빛을 보고 다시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겠지. 지금이다. 매직. 와우. 이거 앙불구야? 야, 지구본이야 뭐야. 암튼 저도 물체로 변하긴 하네. 오, 뭐야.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가 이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뭐야. 알아서 들어갈게요. 보자. 아, 빛을 옮기는 거. 그래. 꽃이 피네. 사실 꽃이 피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 자, 그리고 이 발판은 여기로 올리는 거로. 이거로 불을 여기로 옮겨. 여기 쪽으로 옮긴 다음에 여기로 와봐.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야 되거든? 그럼 불을 여기서 멈추자. Come on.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겠지? 오, 피해? 어? 선 넘네. 꼭대기에는 뭐 아무것도 없지. 이것을 어? 잣됐다.
하! 하! 다르게 죽여버리네. 음, 여기도 좀 헷갈리는구만. 자, 일단 불의 위치를 여기로 조정해 준 다음에 열어주고 밑으로 내려가게 한 다음에 넘어가서 넘어가서 음, 쪽을 밝게 해야 된다.